안녕하세요. 다들 여름뜨개 시작하셨나요? 저는 이제 하나둘씩 바늘 잡고 시작하는 단계인데 제가 한 2년 전 여름부터 뜨고 싶어서 모아뒀던 도안들이 있거든요. 근데 그 도안들을 이제 이렇게 이렇게 뜨겠다 하는 계획이 있어서 그걸 한번 정리해서 이렇게 영상으로 만들어 보고, 그리고 된다면 이번 여름에 뜨려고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근데 많은 니터분들이 그러시겠지만 이렇게 뭘 뜨고 싶다, 뭘 떠야겠다 해서 뜨개 wishlist를 쭉 만들잖아요. 그러고 꼭 새로운 도안이 나오면 다 밀리고 <laughs> 그거부터 뜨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약간 묵혀져 있던 도안들도 있어요. 일단 첫 번째로는 Top Bona라고 하는 도안이고요. 외국 니터분께서 뜨는 약간 feminine한 디자인의 블라우스에 가까운 top 도안입니다. 구매는 레이블리에서 하실 수 있고요. 도안은 영어와 러시아어가 있고 원작실은 DK 굵기 사용하신 것 같아요. 코튼이랑 모달 레이온, 비스코스 혼합이고 게이지가 20호, 24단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게 메리아스 무늬인지 아니면은 이 비침 무늬의 게이지인지 모르겠습니다. 근데 저는 이거를 원작처럼 베이지 계열로 뜨면 어떨까 싶거든요. 근데 이 실을 구하는 게 좀 관건일 것 같은 게, 왜냐면 원작 실이 보니까 권장바늘 4mm에서 4.5mm 정도 되는 튜브 4 형태더라고요. 근데 약간 이렇게 feminine한 디자인이니까 살짝 광택감이 있고 약간 drape성이 <laughs> 있으면서 그런 굵기가 맞는 실을 구하기가 조금 어렵지 않을까 생각도 있어요. 왜냐면 여름 실은 사실 4mm, 4.5mm보다 3.5, 4mm 사이의 굵기가 더 많은 것 같거든요. 제가 처음 생각한 거는 열메다 리틀에서 글로리라는 실을 쓰면 어떨까 생각을 했는데 약간 글로리가 더 얇을 것 같긴 해요. 제일 예쁜 걸로 따지면 손염색실 같은 걸 한 줄 합사하면 예쁘기도 하고 게이지도 맞을 것 같은데, 그러면 확 그 옷의 온도가 올라가 버리니까 글로리를 고른다면은 사이즈를 큰 걸로 떠야 될 것 같습니다. 글로리에서 고르면 저는 애쉬 베이지나 피치 색상을 고를 것 같고요. 근데 그게 이제 400g 한 콘이라서 또 실이 남으면은 사용하기가 조금 어려워질 수 있어서 그거는 고민 중입니다. 근데 이거는 도안 하나가 13달러예요. 그래서 정말 결심이 들었을 때 살 것 같습니다. 세일을 하는 걸 보니까 두 개를 살 때 할인해주는 형식이던데 다른 도안은 정해둔 게 없어서 아직 도안을 사지 않고 2년 정도 제 wishlist에 묵혀있는 도안입니다. 두 번째로는 Sonya 셔츠라는 티셔츠고요. 이거는 뒤에 이렇게 어깨선 있어서 그게 포인트가 되는 도안이고요. 핏 자체는 살짝 예전 말로 하면 가오리 핏인 그냥 무난한 입기 좋은 티셔츠 같아요. 근데 원작은 보니까 fingering 굵기인데 그러니까 울이나 이런 동물성 섬유가 섞인 걸 썼더라고요. 근데 이제 한국의 여름에서 울이 섞인 여름 옷 있을 수가 없다. 그래서 저는 다른 여름실로 뜰 것 같은데 그 게이지가 24코 34단이라서 맞추기 어려울 것 같진 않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너무 이렇게 부드러운 실보다는 린넨이 섞인 실을 써가지고 적당히 단단한 느낌으로 뜨면은 잘 입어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지난번에 그 김뜨개님께서 추천해 주셨던 여름실 추천 영상 그런 거에서 봤던 바당 이합이나 디어 린넨 아니면 여름 콘사로 많이들 쓰시는 니팅뜨데이의 콘사 이런 거를 뜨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냥 그 휘뚜루마뚜루 입는 그런 반팔티가 될 것 같아서 색상은 그냥 좋아하는 색상으로 그때 뜨고 싶은 색상으로 뜨면 될 것 같아요. 그레이도 예쁠 것 같긴 한데 여름에 회색 잘 입어질까 모르겠어요. 다음은 코바늘 옷을 뜰 예정인데요. 이거는 도안이 있는 건 아니고 유튜브에 뜨는 방법이 나와 있거든요. 일본 분께서 올려주신 거고 사진을 띄워보겠습니다. 저는 이거를 이 실로 뜰 예정인데요. 이거는 예전에 열매다 리틀에서 나왔던 조이라는 실이고 코튼이랑 폴리가 함유된 실이고요. 저는 이거랑 손염색 실을 사용해서 반팔 니트를 떴었는데 이게 많이 남아가지고 이걸 이합으로 잡아서 그걸 뜨려고 합니다. 제가 모티브를 몇 개 떠보긴 했거든요. 이렇게 저는 4호 코바늘로 떴고 하나를 뜨면 이렇게 귀여운 꽃이 나와요. 귀엽죠? 이게 원작은 뜨면서 연결해가면서 뜨는 방식이거든요. 이렇게 이렇게. 근데 저는 그거를 원작대로 안 뜨고 이렇게 모티브를 여러 개 뜬 다음에 연결을 해주려고 해요. 그래서 연결을 하는 부위에 다른 엣징 처리나 뭐 다른 기법, 하다못해 한길 긴뜨기로 사슬을 넣거나 하는 식으로 해서 너무 꽃이 많은 뷔스티에보다는 이렇게 꽃이 있고 연결줄이 있고 꽃이 있고 연결줄이 있고 이런 식으로 조금 꽃무늬를 가라앉힌 뷔스티에를 만들려고 합니다. 근데 이렇게 변경을 하는 게 원작 도안대로 되는 게 아니라서 실제로 어떻게 완성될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이거를 앞뒷면 다 이걸 뜬다고 생각하면은 한 50개? 100개? 100개 정도는 떠야 될 것 같거든요. 뷔스티에 이 모티브를. 근데 아직 한참 멀었다는 사실. 그래도 다행인 거는 이거를 두 겹으로 감아서 가지고 다니면서 이렇게 한 개씩 뜨면 되니까, 그리고 이건 여름실이라서 실 이런 게 날리지 않거든요. 그래서 그냥 대중교통에서도 간단하게 뜨기 좋을 것 같습니다. 이거를 조금씩 조금씩 모아서 언젠가는 만드는 거를 뜨개로그로 담아올 수 있기를 바랍니다. <laughs> 다음으로 뜨려고 하는 것도 코바늘 도안인데요. 이거는 지구별님의 나비별 모티브 뷔스티에입니다. 이거 제가 썸네일 보고 완전 반해가지고 아, 이거 진짜 무조건 떠야겠다 했는데, 제 주변에 새로 뜨개를 시작한 친구가 있거든요. 예전에 떴었다가 조금씩 다시 이제 시작하고 있는 친구가 있는데, 그 친구한테 너 혹시 옷 뜰 생각 있어? 이렇게 하면서 이걸 보여줬는데 너무 마음에 든다고 하는 거예요. 그 친구가 약간 옷 입는 스타일도 약간 이런 게 잘 어울리는 친구거든요. 그래서 그 친구도 뜬다고 해서 같이 함뜨를 하기로 했습니다. 그 친구는 함뜨라는 단어를 모르지만 <laughs> 제 마음속 함뜨? 그걸 하기로 했고요. 근데 저는 사실 그렇게 패션 피플이 아니기 때문에 이거를 잘 코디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너무 귀여워서 반했기 때문에 제가 고민을 진짜 많이 하다가 일단은 오트밀 색상으로 실을 주문했습니다. 저는 여기 논논모직의 원작실인 비누실을 그 패키지로 선택해서 주문을 했고요. 도안도 이미 사둔 상태입니다. 베이지로 뜰 거고, 근데 제가 도안을 아직 다 읽어보진 않았는데 이렇게 도안이티 사이트에서 구매했는데 거기 적혀져 있는 거 보니까 연결해가면서 뜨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모티브를 연결해가면서 뜨고, 아마 여기 어깨끈 뜨고 밑에는 코를 주어서 길이를 조절해가면서 아래로 뜨는 방식일 것 같아요. 아주 기대가 되는 도안입니다. 다음으로 뜨려고 하는 거는 뿌띠니트님의 매기 가디건입니다. 이거는 이미 실을 정했어요. 그리고 이미 캐스트온을 했거든요. 이거는 저희 집에 잠들어 있던 정체를 알 수 없는 성분을 모르는 튜브사고요. 근데 제가 생각했을 때는 아마 면이 아닐까 싶긴 하거든요. 근데 메리야스 떠도 돌아가지도 않고 해서 딱 적당한 것 같아서 게이지도 얼추 맞더라고요. 그래서 이걸로 뜨기 시작했고 여기까지 딱 뜬 상태입니다.
저는 원작이랑 다르게 바늘을 4.5mm로 사용하고 있고, 사실 뿌띠니트님이 엄청 널손이셔가지고 이 원작 바늘과 똑같이 게이지를 맞추는 거는 불가능한 일이기 때문에 저는 4.5mm 바늘로 뜨기 시작했습니다. 과연 언제 완성될지는 알 수 없지만 <laughs> 저는 이거를 여름에는 반팔로 이렇게 면실로 뜨고 날이 추워지면은 그 따뜻한 실로 브라운이나 이런 걸로 하나 더 뜨고 싶어요. 딱 정말 예쁜 기본 핏 디자인이어가지고 잘 입어질 것 같습니다. 제가 최근에 이제 고민을 하기 시작한 게 보통 레글런 스타일의 top-down을 많이들 뜨잖아요. 근데 제가 어쩌면 레글런이 안 어울리는 체형인가? 이런 생각을 최근에 해가지고 이런 기본 핏의 가디건을 여러 가지로 떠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원래는 밴쿠버를 뜰까 이걸 뜰까 고민했는데 여름처럼 반팔을 입고 찍으신 사진이 있길래 다음으로 뜨고 싶은 도안은 어쩌면 도전과제 같은 거거든요. 나우어님의 리프댄스 가디건 베스트입니다. 이거는 네이버 스토어에서 구매하실 수 있고요. 원작실은 2mm 굵기의 울실과 면실로 뜨셨더라고요. 근데 제가 평소에 잘 입는 디자인은 아니거든요. 저의 그런 패션 감각이 이 옷을 따라가지 못하는데, 근데 그냥 뜨면 너무 행복할 것 같은 거예요. 너무 재미가 있을 것 같고 떠놓은 걸 보면 너무 기분이 좋을 것 같고, 그래서 이런 도전을 해보고 싶은 마음에 이걸 장바구니에 담아둔 상태이고, 근데 베이지나 이런 아이보리 같은 밝은 실은 제가 입기가 좀 어려울 것 같아서 블랙이나 네이비로 떠서 레이어드 하는 방식으로 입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제가 이거를 원래 찜해놨었는데 제가 이분 유튜브를 보고 있는데 새로운 디자인을 이렇게 마찬가지로 프릴이 달린 디자인을 새로 이제 구상 중이시라고 하면서 올린 게 있는데 저는 그게 진짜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그 도안이 나오면 이걸 안 뜨고 그걸 뜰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건 한번 보고 결정을 해보겠습니다. 지금까지도 벌써 너무 많지만 제가 하나 더 생각하고 있는 게 있는데요. 이게 무슨 무늬인지 알아보시는 분들이 있으려나요? 이거는 수민님의 루가디건 패턴이거든요. 그러니까 스와치예요. 근데 제가 이걸 떠서 친구한테 보여줬는데 무늬가 너무 잘 안 보인다고 좀 아쉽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실이랑 궁합이 안 맞나? 이런 생각을 했거든요. 제가 이제 여름 반팔 가디건을 뜨려고 하는데 흰색 원피스나 이제 흰색 탑 같은 거 위에 걸치는 용도로 뜨려고 하는 건데 이게 잘 안 보인다고 해서 그러면 비침 무늬를 넣어서 가디건을 만들어 볼까? 이제 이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제가 이렇게 떠봤거든요. 근데 이게 더 예쁜 것 같다고 친구가 하더라고요. 이 실에는. 이거는 참고로 솜솜뜨개의 잼잼이라는 실이고 색상은 토마토입니다. 제가 그래서 이 도안, 이 패턴 이런 것처럼 비침무늬 패턴을 기반으로 제가 한번 제도를 직접 해서 가디건을 만들어 보려고 하고 있거든요. 제가 예전에 바늘 이야기 수업 듣기도 했고 관련 서적도 있으니까 그냥 천천히 제도를 해서 한번 떠볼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 계획은 그런데 언제 뜨겠어요? 사실 <laughs> 누가 만들어준 도안대로 뜨면 얼마나 편하고 좋습니까? 할 일도 많은데. <laughs> 일단은 계획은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될지는 모르지만 혹시나 싶어서 영상 말미에 한번 붙여봤습니다. 아무튼 그래서 여름 반팔 가디건을 하나 더 구상 중이라는 점. 이렇게 해서 저의 이번 여름 뜨개 계획을 한번 같이 공유를 해봤는데요. 처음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신규 도안들이 나오면 계획이 변경될 확률이 99%입니다. 그리고 실제로 제가 여름 동안 옷을 6벌 떠낸 적은 정말 없는 것 같아요. 정말 많이 떠봐야 한 두세 벌 정도 뜨는 것 같거든요. 그래서 과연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계획은 이렇고, 혹시라도 영상 보시다가 마음에 드는 도안이 있으셨거나 저거 뜨려고 했던 건데 라고 생각하셨던 게 있으면 같이 뜹시다. 그리고 저의 이건 개인적인 다짐인데 제가 뜨개로그를 찍겠다고 막 코 잡고 몸통 분리하고 이런 것까지 다 떠놓고 결국 완성 못한 뜨개로그가 한 진짜 5벌 정도는 되거든요. 그래서 이번에는 여름에는 꼭 뜨개로그를 완성해서 올리는 것이 저의 또 개인적인 목표입니다. 어쨌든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여름에도 즐거운 뜨개 하시길 바랍니다. 안녕.